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황웅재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우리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고, 예수님이 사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어디라고 그랬죠? 네. 오늘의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교회, 발을 씻기는 사람들. 오, 발을 씻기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그랬어요. 교회는 발을 씻기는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우, 신기하죠? 한번 오늘 말씀을 들어볼게요. 오늘도 삼십 분이라 선생님이 이렇게 부탁드리는 거는 말씀 읽을 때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먼저 이걸로 하는군요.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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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안 되네. 아, 이, 이쪽이군요. 예, 죄송합니다. 짠. 아, 됐어요. 어, 어떤 모습인지 아시겠어요? 낚시하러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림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우리, 어, 베드로가, 맞아요. 오병이어, 어, 여기 이때는 사천 명을 먹이는 일이 있었어요. 오천 명을 먹인 다음에 사천 명이 또 굶주리고 있어서, 어, 실컷 먹고, 그 다음에 일곱 강줄이나 남은, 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았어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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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놀랍게, 어, 사람들을 돕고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올 거야. 정말, 어, 너무 보람차고 기뻐. 너무 기뻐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예수님이 그 일이 있은 다음에 오천 명을 먹이고 육천 명을 먹이고, 아, 사천 명을 먹이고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이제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 했더니, 어, 누구는 엘리야라고 그래요. 누구는 뭐 그 선지자라고 그래요. 베드로한테 물어봤어요. 베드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딱 맞췄어요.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어, 오실 분, 기름 부은 자로서 오셔가지고 우리를, 어, 해방시켜 주실, 구원시켜 주실 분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정말 베드로가 하는 일을 보면 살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도 알겠고 그분의 힘이 그대로 나타나니까 그분의 아들인 거랑 사실을 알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베드로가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네가 한 말은 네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생각을 주신 거야. 아, 너가 이제 교회를 세우는데 지금 그 말이 굉장히 중요해. 반석이 될 거야. 이 교회는요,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있는 것이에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렇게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고 예수님은 너무 행복해가지고, 야, 이제 베드로도 제자들도 내가 누군지 알았구나. 내가 여러분들의 이 제자들의 죄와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러 온 어린 양이라는 걸 이제 알았구나 라고 기뻐가지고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내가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제사장하고 관원들에 붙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겁니다. 그리고 부활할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은 처음 들었어요. 아니, 우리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죽으신다고? 아, 나는 예수님이 왕이 됐을 때 옆에서 어흠, 나는 장관이다, 나는 총리다 이럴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달라요. 이 먹는 것도 주시고 모든 능력이 나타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면 나는 높은 사람이 돼가지고 보람차게 또 이런 훌륭한 일을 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좀 예수님하고 베드로가 떨어져 있죠. 좀 떨어져 있어요. 제자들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면은, 아, 누구를 붙잡을까? 효빈이 붙잡아. 효빈이 일로 와! 그래서 너는 좀 혼나야 될 것 같아. 이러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그죠? 고맙습니다. 효빈이 도와줘서 고마워요. 예수님에게 항변하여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우리 그럼 성경 한번 여기서 찾아보자. 자, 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을 제일 먼저 찾아서 읽어주는 친구에게 선생님이 나중에 행운권을, 아니, 아니, 그게 아니지, 스티커를 줘야 되겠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뭐라고요? 뭐라고요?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십육 장 이십이 절. 십육 장 이십이 절. 아, 벌써 읽었어요. 효빈 씨, 효빈 씨 벌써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이 크게 읽어줄게요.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항변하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어, 효빈이를 선생님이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야단쳤죠. 야단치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베드로가 딱 붙잡고서 이리 좀 와보세요. 예수님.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수님한테 아주 무례하게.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가 말해놓고 그분을 막 데리고 와서 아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하고 야단치기까지 한 거예요. 어, 베드로가 좀 왜 그랬을까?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그리스도란 것도 알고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도 우리 친구들도 다 알 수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생각보다는 내 생각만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하라고 안 돼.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게 베드로에게도 있었고 우리 안에도 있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따라 살아야 됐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예수님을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했어요. 조종. 게임기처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움직이고 캐릭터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마음대로 예수님을 데리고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게 죄에서 나오는 우리들의 습관인 거예요. 예수님 생각보다 내 생각을 먼저 앞세우는 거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죄인이라. 나무 뿌리가 사과면 나무 열매가 사과가 나오잖아요. 나무 뿌리가 배인데 열매가 사과가 나올 리는 없잖아요. 뿌리가 죄인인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한 아담에게 물려받은 죄 때문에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해요. 컨트롤하려고 해요. 그게 죄예요. 베드로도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냐면은 사탄아 물러가라. 어이구, 사랑하는 제자한테 사탄이라고 말했어요. 너는 나를 넘어뜨리게 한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 안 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 왜 그러냐면요, 베드로는 너무 예수님이 사랑하고 늘 어디 갈 때도 다른 제자 안 가도 같이 가는 아주 좋은 사이였거든요. 너무 친한 사이인데 친한 사람이 다른 얘기하면은요, 우리 친구들 제가 얘기했을까 맞을지도 몰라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기울어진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물론 마음이 기울어진 건 아니지만 정말 사이좋은 베드로 그렇게 말하니까 더 슬픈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은 베드로의 생각이 아니라 사탄의 생각이다. 사탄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사탄과 함께 지옥에 가잖아요.
그걸 예수님이 끊어주려고 이 땅에 왔는데, 그래서 이 자리에서 사탄아 물러가라. 너 그러면 안 돼, 베드로. 하나님을 생각해야지 사람이 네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거야. 하고 야단을 치셨어요. 그런 다음에 팔 일이 지난 다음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부활 아니에요. 어, 부활이 벌써 나오면 안 돼요. 엘리야와 모세를 예수님이 팔 일째 이 베드로와 요한 몇 명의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갔어요. 산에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어요. 와, 모세와 엘리야는 이 제자들이나 유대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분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얘기하시는데 무슨 얘기하냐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 십자가에 달릴 일에 대해서 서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엘리야는 저는요 죽지 않고 하늘로 그대로 올라갔어요. 승천해 봤어요. 어, 그래, 그때 어땠습니까? 모세는 어땠습니까? 이러면서 그, 어, 홍해를 가를 때는, 어, 백성들이 어땠을까요? 뭐 이런 얘기하면서 서로 뭐 하나님이 거절했을 때는 어땠을까요? 어, 모세는 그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잖아요. 그런 걸 막 나누면서 예수님이 아, 도움을 받고 서로 얘기를 나누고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근데 환히 빛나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또 막 자기도 모르는 소리 하는 거예요. 아우, 그냥 초막을 여기다가 텐트 같은 집을 세 개 지을까요? 막 갑자기 환한 빛이 일어났어요. 환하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빛이, 하나님의 영광이 그런 건데 아주 눈이 부시니까 다들 엎드려져가지고 죽은 것처럼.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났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 이 예수의 이야기만 들어라. 그러니까 베드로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예수님 말고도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많고 종교 지도자들도 많잖아요. 다른 종교도 많고 그래서 다른 거 따라가잖아요. 그거 아니다. 베드로야, 너 정신 차려라. 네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거 쫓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만 믿어야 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분밖에 우리를 구원해 줄 분이 없어 라는 것을 베드로에게 아주 그냥 바로 알려주셨어요. 베드로가 막 정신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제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에 달리시려고 예루살렘에 들어갔어요. 올라가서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예비한 다락방에 가서 저녁을 먹게 됐어요. 저녁을 먹을 때 유대 사람들은 이런 슬리퍼 같은 걸 신고 다니기 때문에 어, 발이 굉장히 더러워요. 밥 먹기 전에는 반드시 종이 나와서 발을 씻겨줘야 돼요. 이렇게 대야에다가 물 떠가지고 씻겨줘요. 제자들이 피곤도 하고 나는 말이야 발을 씻길 종 같은 사람은 아니지 이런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나는 말이야 저 친구보다 내가 좀 더 잘 알지. 예수님에 대해서도 좀 잘 알고 교회도 많이 나오고 막 이런 생각합니까?
아, 여기 왔는데 뭐 아이들이 나보다 성경도 뭐 그런 생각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제자들은 해버렸어요. 내가 높은 사람이고 내가 뭐 종처럼 이거 닦는 거 싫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베드로조차도 그랬어요. 아, 내가 어떻게 더 체면이 있지 말이야, 수제자가 그럴 수 있어 이러고 있었는데 누가 먼저 닦으셨죠? 예수님이 먼저 닦으셨어요. 자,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성령의 검 허리에 꽂고 마귀를 향해 역! 자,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효빈이 왜 포기했어? 어, 왜 포기했어? 포기가 이르구나. 예, 동시다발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누가 시작했는지 못 봤어요. 효빈이, 지우가 시작했어요. 아까도 지우였는데 지우 스티커 선생님이 주세요. 지우한테 잊지 말고요. 제가, 제가 줘도 되는데, 예. 십삼 장 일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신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세상 끝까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로 따지면은 죽을 때까지겠죠. 죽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발을 씻기셨어요. 여러분들도 누구의 발을 씻겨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자기 발을 씻겼어요? 예. 자기 발은 씻어야죠. 안 씻으면 냄새 나잖아요. 그죠? 근데 남의 발을 씻겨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예전에 어느 행사에 가서 선생님 아내의 발을 씻겼어요. 아, 아내가 너무 고생해서 씻겨줬어요. 선생님이 굉장히 감동을 했어요. 근데 이 발을 씻겨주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 예수님 제 발은 씻기지 마셔요 막 이랬어요. 너를 안 씻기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뭐냐면요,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어요. 누군가 씻겨주는 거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베드로 이러는 거예요. 어, 예수님 그러면 저 온몸 다 씻겨주세요. 베드로 너무 재밌죠. 발만 씻겨주겠다니까 다 씻겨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어, 그래가지고 예수님 아니야, 이미 다 씻겨졌는데 발만 닦으면 돼. 왜냐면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이 깨끗하게 해주셨는데 매일매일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하는 거 두려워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그거 야단치시는 분 아니고 그거 내가 고쳐줄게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실수해도 돼요. 베드로가 실수했잖아요. 괜찮아. 내가 다 끝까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면 찾을 때까지 가셔가지고 찾아서 어깨에다 짊어지고 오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똑같이 지치거나 슬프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업고 조용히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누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천국에 갔더니 자기가 걸을 때 보니까 예수님하고 어, 같이 걸은 발자국이 있었는데 너무 힘들 때 봤더니 발자국이 하나밖에 안 남아있더래요. 그리고 어, 예수님 옆에 계시다가 나를 떠났구나 해서 되게 슬퍼했는데 알고 봤더니 예수님이 자기를 업고 갔다. 그래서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다. 이렇게 우리가 힘들 때 업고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명만, 다른 사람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데 나만 죄인이야. 나만 못 가. 그래도 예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셨을까? 다른 사람 다 구원받았어. 다 천국 가. 근데 나만 죄인이야. 나만 지옥 가게 생겼어. 예수님과 끊어졌어. 예수님을 맛을 못 봐. 예수님과 함께 사는 기쁨을 몰라. 평안도 없어. 맨날 화만 나. 짜증만 나. 무섭고 힘들어. 나만 그래. 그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랑하신다고? 끝까지. 끝까지 한 명이라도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신다, 안 오신다? 오셔요. 나를 위해 오신 거예요. 다른 사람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 오셨어요. 내가 죄인이니까 예수님 사랑하고 있어서 이렇게 사랑해, 너무 사랑해 하는데 우리가 모르니까, 모르고 살다가 그냥 이 세상의 권세 잡은 마귀한테 끌려서 나중에 마귀가 지옥 들어갈 때 마귀가 끌고 들어가면 같이 지옥 떨어지니까 그거 안 돼. 나는 너희 사랑하거든. 함께 있고 싶거든. 그러니까 나랑 같이 살아야지 해서 나한테 찾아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자, 이거는 어, 천천히 찾아서 찾은 사람은 쓰세요. 그 자리에서. 그 친구한테 부탁을 드릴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외울 수도 있습니다만 한번 성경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찾은 사람은 일어서십시오. 그럼 선생님 시킬게요. 아이고, 우리 또 민호하고 지우하고, 자, 그럼 다 같이 일어난 친구들 좋았습니다. 어, 선생님들, 우리 일어난 친구들 좀 기억하시고, 어, 스티커 좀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삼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 어, 지금 일어나면 좀 어려운데. 어, 미안해요.
<laughs> 어떻게? 삼 장 십육 절 시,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고맙습니다. 앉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가르쳐 주시고요. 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제 세상에는 내가 있어요, 없어요? 내가 세상이에요. 세상을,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여러분들 친구가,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뭔가 가지고 싶은 레고, 빅 레고 이십칠만 원짜리 이런 거 갖고 싶어. 싫어요. 너는 그, 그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아빠랑 바꾸면 줄게 이러면 바꿀 거예요. 반대로 아빠는, 아빠는 뭐 집에 굉장히 좋은 차를 한 대 사고 싶어. 차를 사는데 우리 친구랑 바꾸면은 차를 준다 그러면 아빠가 바꿀까요? 네. <laughs> 어, 아빠나 우리 친구들은 안 바꿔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얻으려고, 바꾸려고 친구랑. 그러니까 하나님은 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기 아들조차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셔서 우리 친구들 구원하고 싶으셔서 건져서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살고 싶어서 아들까지 주시는 분이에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 안 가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죠. 영원한 생명, 믿는 순간부터 영원한 생명이 시작돼요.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 즐거움을 맛볼 수 있게 돼요. 평안해져요. 이제 주님이 나랑 함께 하시는구나. 난 걱정할 게 없네. 이렇게 돼요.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기도 해요. 나랑 함께 하시는 분임을 알게 돼요. 근데 이렇게 바, 발을 씻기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다는 걸 알려주셔서 서로 발을 씻기라고 교훈을 하셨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요. 우리 예, 친구들 예수님 믿은 다음에 완전하게 내가 예수님만 믿고 죄도 안 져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요. 근데 베드로는 어디 만난 다음에 다시 예수님 안 쫓아가고 어, 뭐야, 물고기 잡으러 가요. 그죠? 베드로도 실수를 한다 안 한다?
우리 친구들도 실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예수님 믿은 다음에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믿고 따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베드로 따라가 하는데 보니까는 뭐죠, 이 장면은? 어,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어선에 있던 우리 베드로가 너무 기뻐서 <laughs> 예수님 죄송도 하고 미안도 하고 또 만나니 너무 좋네요. 감사해요. 이렇게 찾아오시다니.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니까 끝까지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얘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이라. 양을 먹이라. 세 번에 걸쳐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으니까 세 번에 걸쳐서 얘기를 해주시면서 베드로를 힘을 주라. 요거는 플레이를 어떻게 하면 돼요? 눌러주시겠어요? 선생님이 요번에 몽골 가서 본, 아, 그거예요. 예. 오늘 아니고 얼마 전에. 아니, 그게 안 돼 있나 보다. 어, 양떼 이를 한번 틀어주시겠습니까? 몽골의 양떼들이에요. 이렇게 많죠? 우리에다가 뒀는데 이제 우리에서 풀어줍니다. 어, 이제 풀 먹고 편하게 지내라. 어, 근데 풀 먹고 편하게 지날 때 이 양들이 나가는 거 보세요. 한번. 예, 염소랑 양을 같이 키우더라고요. 거기서는. 염소가 양들을 지켜줘요.
쟤네는 다시 들어와요?
어, 나중에 집을 찾아와요. 목자가 이렇게 부르면 온대요.
끝이 어디예요? 한국말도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한 삼백 마리, 이백 마리, 삼백 마리 될 거예요.
저 아직도
끝이에요, 얘가. 마지막. 이렇게 풀을 먹고 자라요. 자유롭게 저 모든 풀밭이 다 자기들의 먹이밭이에요. 너무 자유롭고 편하겠죠? 이렇게, 어, 풀어놓고 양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거, 다음 거 한번. 이건 짧은 영상인데 이렇게 이제 풀을 먹고 유유자적하게 지내요. 잠깐 스톱. 이 양들에게 있어서 양 잃어버리면 어떡해요? 했더니 목, 여기서 양을 치는 분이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양 치는 목자가 하는 얘기가 실제로 제가 들었어요. 잉크 바타르라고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선생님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어, 양이 가면 잘 봅니다. 멀리 가는데 몽골 사람들은 멀리도 봐요. 잘 본대요.
예, 사, 사 점 영, 오 점 영이래요. 우리는 일 점 오가 제일 좋은데 사 점 영, 멀리 있는 자기 양을 본대요. 주변에 이상한 게 없는지를 쫙 보고 또 하나 주의한 게 뭐냐면 다른 양하고 섞이지 않게 한대요. 왜냐면 다른 양이나 염소랑 섞이면은 나중에 그거를 내 거, 네 거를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 나눠요? 이랬더니 아까처럼 우리의 밑에서는 들어가서 본대요. 양을 딱 보면 아, 얘는 내 양, 얼굴 다 외운대요. 나눠 놓고. 너는 이, 이 양은 내 양, 이 양은 니네 거, 이 양은 내 양. 저 많은 목자 저 양들 한번 계속 들어주십시오. 다 아는 거예요. 양을. 저 이백 마리, 삼백 마리 양과 염소를 다 아는 거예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양을 돕는 목자 같진 않아요. 이분은. 예, 양을 쫓고 있어요. 예. 윤모 선생님이라고. 예.
조그만 애기양 있다.
예, 귀엽죠. 어. 조금 아까 나, 출연했던 선생님은 윤모 선생님이에요. 예. 정은, 정은쌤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예. 어, 이렇게, 어, 양의 얼굴까지 다 아시, 다 알고 사람인데도 다 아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해요. 근데 예수님은 더욱 사랑하겠죠? 자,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어요. 어, 예수님은 사실, 어, 우리 친구들 바로 문 앞에 와 있어요. 마음 문을 두들기고 계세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그 소리를 못 들을 수도 있고 이렇게 와서 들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어요. 몸을 입고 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죄가 없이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꽉 안고 싶어 하세요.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이게 정말 그렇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우리 친구들 살아계신 분한테 기도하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또 말씀도 보세요. 선생님은 말씀 보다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모든 걸 다 이루었다고 하실 때 그 말씀을 믿고 정말 나를 구원하셨구나 라고 확신을 갖고 지금까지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랑 함께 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발을 씻겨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발도 씻겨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사랑이 넘치기를 원하세요. 이 사랑이 넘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우리가 다니는 교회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이 교회로의 훌륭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수님과 꽉 껴안고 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지금 곁에 오셔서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얘기하고 있다. 나에게로 와라. 내가 안아줄게. 또 온몸이 깨끗해졌으니 발을 씻겨줄게. 나랑 함께 살자꾸나. 끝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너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이 교회가 되어서 참 주님께 기쁨을 드리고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